아, 강관 이음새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오십 밀리미터까지는 나사식, 오십 밀리미터 이상은 용접식인데 용접식은 플랜지식과 용접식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것이고요. 어, 그 이하의 관, 오십 밀리미터 이하의 관의 관도 용접식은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나사식만 오십까지 사용하는 하는 것이고 용접과 플랜지식은 그 이하도 사용한다라고 말씀드렸고, 어, 이음재 재질로는 강재와 주철재 이음재 두 가지가 있고, 용도에 의한 분류는 방향을 전환할 때는 elbow T, 아, elbow bend, 분기할 때는 T, Y, cross, 어, 동일 관지름을 연결할 때는 소켓, nipple, union. Union은 체결을 풀고 고장 수리에 필요한 부속품이 되겠습니다. 이경관을 연결할 때는 reducer, 어, 동심 reducer, 이경 reducer 등이 있고, 부싱, 이경 엘보, 이경 T 등이 이경관을 연결할 때 사용합니다. 관끈을 막, 끝을 막을 때는 플러그, 캡. 네. 관을 분해 수리가 필요할 때는 union과 플랜지를 설치해서 사용하고 하는 것입니다. 나사식 이음새로는 강관 이음새로 nipple, bend, 어, 앞에, 어, 사용 용도에 의한 분류가 있었으므로, 어, 이음새 종류만 살피면 여러분이 이음새, 어, 전체적인 종류는 기억을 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문제, 기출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배관 재료 및 용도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엘보는 뭐죠? 배관 방향을 바꿀 때 사용합니다. Reducer, 지름이 다른 관을 직선으로 연결할 때 사용합니다. 밸브는 흐름을 차단하거나 흐름 방향을 바꿀 때 사용합니다. 밸브는 흐름 차단하는 것뿐만 아니라 앵글 밸브가 있어서 방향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플랜지, 배관을 필요에 따라 도중에 분기할 때 사용한다. 배관을 분기할 때, 도중에 분기할 때 사용해서 하는 것은 T, 플랜지는 관 분해 수리가 필요할 때 사용하는 매체, 어, 부속품입니다. 전기 또는 온수가 흐르는 수평배관에 사용되는 reducer의 형태는 앞에서 설명드렸습니다. Reducer는, 어, 동심형과 편심형이 있는데, 어, 전기가 온수가 흐를 때는, 전기가 흐를 때는 응축수를 배출하기 위해서, 어, 하향 편심을 사용하는 것이고, 온수가 흐를 때는, 어, 공기가 원활하게 흐를 수 있도록 상향 편심형을 사용하는 reducer를, 어, 사용합니다. 그래서, 어, 이십이 문제의 답은 편심형 reducer가 되겠습니다.
엘보는 유체의 흐름 방향을 바꿀 때 사용되는 이음새입니다. 일 인치 강관에 사용하는 용접용 long elbow의 곡률 반지름은 몇 밀리인가 라고 물어봤습니다. 앞쪽에 부속품에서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Long elbow는 <clears throat> 강관 호칭 지름 일 점 오 배, short elbow는 강관의 호칭 지름을 곡률 방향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밀리미터니까 어, 이십오 곱하기 일 점 오 해서 삼십팔 밀리미터를 여러분이 이해를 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배관 연결 부속 중에서 분해 조립이 가능할 때 쓰이는 것은 뭐죠? 네, 다른 거 볼 거 없습니다. 유니온과 플랜지입니다. 사용 용도에 대한 분류의 문제들이 기출문제로 많이 출제되고 있으니 에, 여러분이 기억을 하시고 꼭 이해를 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강관 이음새의 종류에 따라서 교재는 없습니다만은 여러분이 충분히 알고 계실 거라고 보고 어, 별 부속품의 명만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십 도 엘보, 사십오 도 엘보, 이경 엘보, 분기할 때 쓰는 T, 이경 T, 크로스, Y, 소켓, 어, 관경을 줄이거나 늘릴 때 reducer, bushing, 직선으로 연결할 때 nip, 단, nip, 단nipple도 있고 주물 nipple도 있고 장nipple도 있습니다. 분해를 위해서 유니언, 플랜지 등이 사용이 되고 관끝을 어, 마감을 할 때는 플러그나 나사 캡, 그 다음에 어, 사이폰관은 압력계 등을 사용할 때 직접 영향이 미치지 않도록 사이폰관을 사용을 합니다. 관 부속의 이음새 에, 호칭기름, 호칭기름은 어, 지름이 같으면 호칭지름 몇 개 하나로만 이야기하고 지름이 다르면 어, 호칭 번호를 별도로 곱하기를 해서 씁니다. 네, 예제를 통해서 여러분께 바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 이런 부속이 있지는 않습니다. 시중에서는 가장 많이 쓰는 것이, 것이 에, T나 Y가 되는데 T는 양쪽 A 부분, B 부분이 있다면 A, B 부분은 같은 사이즈, 어, 다른 부분만 같은 사이즈보다 작은 사이즈로 어, 호칭을 일반적으로 하게 됩니다. 그러나 어, 이론적으로 호칭 방법을 설명한다라면 가장 큰 곳, 가장 큰 곳을 먼저 선정하게 되죠. 사 비니까 백 밀리미터가 되고요. 큰 곳의 맞은편 이 비 곱하기 두 개, 중에 큰 곳 삼 비 곱하기 일과 이분의 일 비로 호칭을 해내면 됩니다. 그러면 T라면 사 비 곱하기 이 비 곱하기 삼 비로 정리가 되겠죠. 네. 크로스니까 네 개의 호칭 방법을 다 사용합니다. 답을 보면 사 비, 이 비, 삼 비, 일 비. 사 비의 맞은편, 삼 비의 맞은편. 이렇게 여러분이 이해를 해주시면 호칭 지름 방법에 대해서는 잘 이해하실 것을 거라고 봅니다. 아, 이음새의 품질에 대해서 누설 시험으로는 오 킬로그램를 가했을 때 누설이 없어야 되고, 수압 시험으로는 이십오 킬로그램, 이 점 오 메가파스칼이 가했을 때 누설이 없어야 됩니다. 삼백, 축선은 삼백 밀리미터에 이 밀리미터 이하의 에, 직선 배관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관이음 재료가 품질이 있어야 됩니다. 용접 이음새는 나사식이 아니고 관재질 에스피피와 동일한 것으로 합니다. 용접용 엘보의 곡률 방지름은 앞에서 살폈습니다. Long, long elbow는 일 점 오 배, short elbow는 강관의 호칭 지름, 플랜지 면에 따른 형상의 분류, 플랜지 면에 대한 형상의 분류는, 어, 저도 잘 외우기가 힘듭니다. 네, 외우고 있어야 하긴 하겠으나, 어, 종류로는 전면, 대평면, 소평면, 삽입형, 홈형. 어, 순변으로 홈형이 가장, 어, 압력이 높은 곳에 사용하는, 어, 극한 기밀에 사용하고요. 일반적으로 전면 시트가 가장 많이 쓰이며 십육 킬로그램 이하에 사용하는, 어, 일 점 육 메가파스칼, 대평면은 육 점 삼 메가파스칼에 사용이 됩니다. 그리고 소평면, 삽입형이 있다 정도로 여러분이 이해를 해주시고 문제풀이를 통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플랜, 플랜지에 가, 가, 사용 가능한 호칭 압력은 몇 킬로? 일 점 육 메가파스칼, 즉 십육 킬로그램 이하를 사용합니다. 홈형은 얼마라고요? 일 점 육 이상으로 극한 기밀, 대평면은 육 점 삼, 육십삼 킬로그램를 견딜 수 있는 플랜지입니다. 관이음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유니온은 나사식이므로 오십 밀리미터 이하의 관에 사용된다. 맞습니다. 관 플랜지의 호칭은 압력은 세 단계로 나누어 구분한다, 나누어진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살펴보면 일 점 육, 육 점 삼 요 두 가지로 나누어 구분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입니다. 관을 네 방향으로 분기할 때는 크로스, 세 방향이 분기할 때는 T, Y. 예, T나 엘보 크기는 지름이 같을 때는 호칭 지름 하나로만 표시를 하겠습니다.
앞에서 본 것과 같이 엘보는 유체의 흐름을 방, 방향을 바꿀 때 사용되는 이음새인데 이십오 밀리미터 강관을 사용한 용접용 short elbow의 곡률은, short elbow는 뭐 얼마라고요? 일 대 일, 반지름은 이십오 밀리미터가 답으로 기출문제에서 제시되어 있다는 것을 어, 살펴보았습니다. 용접식 이음의 이음 방법에 대한 분류는 맞대기 용접과 나사식 이음과 반스톤식 이음, lap joint flange라고 합니다. 이거는 고압 배관에 사용이 되는 어, 관 이음 방법입니다. 그래서 어, 맞대기 용접은 slip-on flange, well-necked flange, 자압 플랜지, 플랜지에 에, 플랜지와 관이 맞닿아서 용접되는 형태에 따라서 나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호칭 압력에 따라서 어, 일반적인 것은 모두 십육 킬로그램, 대평면은 육십삼 킬로그램, 홈형은 극한 기밀에 사용하는 압력에 따라서 규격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형상에 의한 분류로 원형, 타원형, 사각형 등이 있는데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것이 원형이고, 저는 타원형은 못 봤고요. 사각형에 대한 플랜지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주철관 이음새, 수도용 주철관 이형관, 이음부 모양에 따라서 ladder, 기계식 플랜지 이음으로 구분하는데 최대 정사, 사용수는 칠 점 오 킬로그램, 예, 칠 점 오 킬로그램, 칠십오 밀리미터 수도압으로 칠십오를 나타냅니다. 이하에 사용되는 것이죠. 배수용 주철관 이형관은 오수관 및 배수관을 배관할 때 원활하게 흐르고 연결 부분에서 오물이 막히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곡관, Y관, 와이티관, 영관 등을 쓰는데 가장 많이 쓰는 게 와이티관을 가장 많이 쓰게 됩니다. 주철관 기계식 이음에 대한 특징, 기계식 이음의 특징 앞에서 살폈습니다. 특징은 기계식은 기밀성이 좋습니다. 고압에 대한 저항성이 큽니다. 온도에 대한 신축, 신축이 기계식으로 조임을 해놨으므로 자유롭지 않습니다. 플랜지 집합과 수평 적합의 장점을 취한 것이 주철관 기계식 이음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이제 동관 이음새로 넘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동관 이음새는 종류는 같습니다. 일반적인 순동 이음새가 있고 황동 이음새가 있는데 그림을 보면서 여러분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elbow, T, cap, 소켓, reducer, 편심 reducer가 있고, 분해 조립을 위해서 절연 union, 동관과 강관이 마주칠 때 전기가 통하면 부식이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절연 union, 그 다음에 동, 이형관임으로 어, 같은 방법의 절연 uni, union 플랜지를 사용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순동 이음새는 공수 절감을 가져오고 두께가 균일합니다. 부식이, 부식이 강하고 마찰 손실이 적습니다. 작업 공간, 작업도 용이합니다. 그래서 종류로는 제가 순동 이음새에 대해서 일단 설명을 드렸고, 나사식 이음새에 대해서는 뒤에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은 동관 부속품의 기호 표시로 옳은 것은 양쪽 다, 예, 한쪽은 용접이음 바깥에서 어, 배관이 연결되는 것이고, 한쪽은 C 일반적인 이음입니다. 그래서 어, 사십오 도 엘보는 다 공이 같고요. 예, 위쪽은 이음새 내부로 들어간다. 이음새 내부로. 그래서 C라고 표현을 하고요. 아래쪽은 이음새 바깥쪽으로 관이 들어갑니다. 예, 요거는 우리가 나사식에는 F, 이쪽은 M이라고 나, 나, 나누는데, 어, 동, 순동 이음새는 C, 에프티지로 나눔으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순동 이음새 설명으로 틀린 것은 했습니다. 순동 이음새는 공수 절감을 가져오고 취약분이 적고 외형의 크지 않으로 배관이 적어서 좋고 내면이 동관과 같아서 압력 손실은 뭐하다? 적다. 예, 동관은 매끄럽기 때문에 압력 손실이 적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압력 손실이 적다는 이야기는 펌프를 가동할 때 동력이 절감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압축 이음새, flare 이음새, flare joint라고 하죠. 그래서 이십 밀리미터 이하 분리 결합이 요구될 때 특히 냉동 배관에 많이 쓰이는 부분이라 flare joint는 압축 이음이다 라고 여러분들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황동주물 이음새, 황동주물 이음새는 황동을 주물로 만들어낸 겁니다. 그래서 어, 용접시에서 어, 좀 납과 친화되기 어렵고 열용량의 차이, 열팽창 차이 등으로 해서 용접 작업에 숙련이 요구됩니다. 네, 그래서 많이 숙련을 해야 되고요. 자, 아까 앞에서 이름을 우리가 이해했습니다만은 이음재 안으로 관이 들어가면 안용접 C, 바깥으로 용접을 하면 M, 순나사, 그 다음에 관형나사가 안으로 난 이음재는 F, 이음재 바깥, 바깥쪽으로 관이 들어가서 결합되면 바깥 용접 에프티지. 예, 요렇게 여러분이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똑같은 문제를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으로 들어가서 용접을, 가스 용접을 하게 되므로 C 사십오 도 엘보죠. 엘보는 똑같고요. 예. 그리고 이쪽은 이음새 바깥쪽으로 관이 들어가서 접합되는 형태, 관이 이음새 바깥쪽으로 꽂히게 되므로 에프티지로 어, 표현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M과 F는 뭐다? 나사식이다. 나사식. 관형 나사. 관형 나사가 들어갈 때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용접하는 건 C와 에프티지, 나사식은 M과 F, 이렇게 구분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음새 끝부분의 접합부 형상을 나타내는 기호 중 수나사가 있는 접합부는 뭐다? M. 암나사가 있는 접합부는 F. 파이프 바깥쪽으로 들어가서 용접되는 부분은 C. 파이프 안쪽으로 들어가서 가스 용접을 해야 되는 것은 에프티지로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 강의를 하면서 어, 문제풀이와 이론 강의를 동시에 하는 것은 출제 빈도, 그 다음에 여러분의 이해를 문제를 통해서 완벽하게 돕고자 하는 것입니다. 예, 이제 어, 황동주물쇠의 에, 형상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재는 없지만 여러분하고 네, 요 이음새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보와 T, nipple, 그 다음에 어댑터, union 등이 있습니다. 자, 어, 처음 엘보를 보면 안쪽으로 들어가서 용접이 되는 C 타입, 바깥쪽으로 용접이 되는 M 그 다음에 어, 에프에프 elbow는 안쪽으로 나와 있는 elbow. 아, 요 그림이 잘못됐습니다. 예, 씨에프 elbow, 씨엠 elbow입니다. 요 숫자가 어, 잘못됐습니다. 제가 교재에서 따왔는데 이 부분은 수정 보완해서 여러분 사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양쪽이 용접이 안쪽으로 관이 안으로 들어가서 용접이 되면 C 곱하기 C, 그 다음에 F, 암나사니까 에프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씨에프티라고 표현해도 무방한 씨씨에프라고 해도 되고 씨에프티 주세요 라고 표현해도 양쪽이 맞은 호칭경임으로 맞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씨엠 순나사 씨엠, 그 다음에 이쪽은 C 암나사 씨에프 어답터, 씨엠 union, C, C union, 그 다음에 절연 union. 절연 union 이쪽은 강간이고 이쪽은 동간이라서 C, F 절연 union이 되겠습니다. 이음새 끝부분의 나사부 형상을 나타내는 기호 중 수나사가 있는 접합부를 의미하는 기호는 뭐라고 그랬죠? M. 암나사가 있으면 F. 예, 요 그림에서 어, 씨엠, 씨에프 elbow, 씨엠 elbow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이 영상으로 헷갈려서는 헷갈리지 말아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